두뇌가 더 커지고 더 똑똑해진다. 정기적으로 운동하는 사람이 소파에 앉아 뒹굴거리기만 하는 사람에 비해 인지력 테스트에서 높은 점수를 얻는다는 점은 여러 연구에서 드러났다. 하지만 어떻게 운동이 우리를 더 똑똑하게 만드는 걸까? 뇌 순환의 활성화와 신경생성 자극에 도움이 되는 것 외에 신체 활동에는 그 이상의 이점이 있다. 규칙적인 운동은 기억과 학습을 담당하는 뇌의 영역인 해마의 크기를 증가시킨다. 해마가 클수록 뇌는 기억을 더 잘 간직하고 새로운 정보와 기술 습득력도 높아진다. 해마의 크기를 증가시키는 데는 우울증과 알츠하이머와 같은 신경퇴행성 장애로부터 뇌를 보호하는 효과도 있다. 뇌의 다른 영역과 마찬가지로 해마도 나이가 들면서 줄어든다. 기억력과 인지능력이 나아가 나이가 들면서 저하되는 이유이기도 하다. 그러나 연구는 운동이 노화로 인한 해마의 축소를 예방하고 심지어 크기를 늘릴 수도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학자들에 따르면 운동은 실제로 해마의 크기와 기능을 유지하는데 몇 안 되는 입증된 방법 중 하나다. 신체 활동은 또한 뇌 전체에 걸쳐 회백질을 증가시킨다. 회백질이 뭐가 그렇게 대단하냐고? 회백질은 사고하고 논증하고 기억하는 뇌의 전반적인 능력을 향상시킨다. 더 두껍고 건강한 회백질은 알츠하이머와 기타 신경퇴행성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 연구에 따르면 집안일과 정원 가꾸기와 같은 일상적인 활동 또한 더 많은 회백질을 만들 수 있으며 헬스장 밖에서라도 운동하는 사람들이 아예 운동하지 않는 사람들보다 회백질이 더 많다고 한다. 그러면 백질은 어떨까? 신체 활동은 여기서도 뇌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신경섬유의 부피와 연결성을 증가시키는 놀라운 작용을 하는 것으로 밝혀졌다. 운동은 또한 뇌의 좌우 반구 사이의 연결성을 향상시켜 창의력, 언어 능력, 기억력 회복, 집중력, 그리고 근육 간 공조를 증가시킨다. 두뇌 크기를 늘리고 더 똑똑해지기 위한 최고의 운동. 아마 여러분은 달리기나 걷기와 같은 지속적인 유산소 활동이 해마와 같은 다른 회백질을 만드는데도 가장 좋을 것이라고 추측할 것이다. 최근의 연구들이 요가와 해마의 크기를 증가시킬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반면 중량 운동이나 다른 형태의 저항 훈련이 실제로 회백질 성장을 촉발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견이 분분하다.
뇌의 연결성에 관한 한 장거리 달리기는 뇌의 시냅스의 수와 변이를 증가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다수의 연구에서 육상 선수의 뇌스캔 결과 집행기능과 운동 통제와 관련된 네트워크 간의 연결성이 더 높다는 것이 밝혀졌다. 이는 조깅이나 달리기를 할 때 우리가 길을 찾고 주변의 자극에 반응하고 도로 상황을 분석하고 순차적인 근육운동 활동 능력을 발휘하면서 뇌가 다중 작업을 하도록 강요하기 때문이다.